네, 국회에서 취업준비생의 인권을 위한 보호법 제정을 추진하고 있죠. 이렇게 국회에서 취준생 인권보호법을 위한 움직임이 있습니다.
네, JOB정보센터에서는 취준생들의 인권을 지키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취준생인권위원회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취준이 또 토론 배틀이 기다리고 있죠.
베러. <laughs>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취준위원장이자 안방 대감, 트러스트원 취업 컨설팅의 송진원 컨설턴트, 그리고 노무법인 명문의 이진화 노무사님 두 분의 노무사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또 두 분 얼굴 연휴가 끝나고 보니까 더 반가운데 저희가 그때 첫 번째 배틀 시간에 진화쌤한테 굉장히 배우 같다, 멋있다 이런 얘기를 해서 진원쌤이 또 <laughs> 삐치셨다고
네. 맞아요. <laughs>
예.
들었거든요.
아, 세상이 불공평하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laughs>
예, 저는 뭐 겜돌이라고 불리던데, 예, 예, 순두부도 있고 둘 다 좋진
아니요, 순두부도 있죠.
너무 마음에 안 드신 것 같은데.
않네요, 별로.
<laughs> 그럼 저희가 다른
<laughs>
네.
별명을 한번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순두부가 너무 찰떡이어가지고.
예, 순두부도 제가 잘 좋습니다, 순두부.
순두부 좋지 않아요? 순두부, 겜덕후 둘 중에 어떤 걸로?
근데 배우보다 좋겠습니까?
<laughs>
<laughs>
<laughs> 욕심 있으시네요.
아니, 네,
그러면은 저희가 좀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진화쌤은 저희와 이번에도 함께해 주시게 됐는데 지난주에는 저희가 볼 때는 굉장히 긴장을 안 하신 것 같아 보였는데 끝나고 저희한테 굉장히 떨렸다고 막 그러셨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지난번에 제 첫 방송이어서 사실 긴장도 되게 많이 해가지고 방송 끝나고 나니까 손이 막 축축하더라고요.
아,
아,
네, 근데
그래요?
정말요.
두 번째 하니까 조금 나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게 배우 같으셔서 그런지 긴장도 잘 안 하시는 연기를 하는 것 같고.
그 단어를 계속 말씀하시는 이유가
<laughs>
<laughs> 저희 배우 단어 조금 자제합시다.
<laughs> 예,
진원쌤 들으라고 한 건데.
네.
저만 이렇게
<laughs>
<laughs>
세 분이랑 소외가 좀 돼가지고요.
아, 너무,
아닙니다.
예.
오히려 전 너무 부담스러워요.
두 분을 다 긴장시킨 것
<laughs>
네.
같은데.
네.
네네네.
저희가 어쨌든 지난주 수요일은 근로자의 날이라서 그 배틀을 이어가진 못했고, 그래서 저희도 살짝 가물가물하고 어떤 주제였는지 취준생 여러분들도 가물가물할 것 같아서 유진 씨가 살짝 정리를 해주시죠.
네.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지지난주였죠. 채용시장에 힘들어지는 와중에 취준생들이 중소기업을 기피하는 현상을 여전하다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네.
이렇게 취준생들이 중소기업의 취업을 꺼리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급여 때문이었습니다. 실제로 대기업 평균 소득이 중소기업의 2.2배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취준생들은 당장 취업이 어렵다 하더라도 시간을 더 들여서 대기업에 들어가는 것이 이익이라고 보고 있었고요. 이는 실제로는 결론적으로 대기업 쏠림 현상으로 이어졌고 중소기업은 구인난으로 작용하고 있다라는 이런 내용으로 저희가 토론을 이어갔습니다.
네, 취준생들 입장에서는 구직난이고 이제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구인난, 이렇게 해서 저희가 토론을 했었고, 진원쌤이 이제 취준생들의 입장, 또 진화쌤이 사측의 입장으로 이제 대변을 하셔서 말씀을 나눠 보셨는데, 일단은 이게 급여가 가장 큰 이유라고 하니까 최저임금에 대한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진화쌤이 먼저 보실 때 이 양극화 해소를 위해서 최저임금 인상 좀 괜찮은 해법이라고 보시나요?
네네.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년 전부터 최저임금의 급격한 인상에 대해서는 반대를 하고 있는 입장이에요.
네.
근데 최저임금 제도 자체에는 찬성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최저임금은 사회적 경제적 불평등 해소를 위해서 아주 좋은 순기능을 발휘를 하고 있거든요.
아, 네.
근데 지나치게 급격한 인상은 이제 여러 가지 부작용들을 발생을 시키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급격한 인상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지금 올해 최저시급 보면은 8,350원이에요.
네.
거기다가 주휴수당은 1,670원입니다. 이 두 개를 합치면은 10,020원이거든요. 사실 편의점에서도 일을 하면은 주휴수당까지 합치면은 10,020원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이 금액은 선진국과 비교해도 사실 상위권에 속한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급격하게 최저임금을 많이 올려왔으니까 이제서라도 조금 천천히 점진적으로 인상하는 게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근로자 측 진원쌤의 의견도 바로 들어보도록 하죠.
음, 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최저임금이 맞아요. 그 지금 뉴스 데이터를 보니까 OECD 국가 중에 절대적인 수치로 보면 낮은 수치가 아닌데 저는 사실 절대적 빈곤보다는 지금 더 울분을 토하고 있는 게 상대적인 불평등이라고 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좀 상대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좀 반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지금 국내 중소기업하고 대기업 간의 임금 격차를 보니까 보통 OECD 국가들은 이제 중소기업의 임금 수준이 대기업의 한 75% 정도 이상 돼요.
네네.
음,
일본이 한 78% 정도 되고 미국과 영국이 한 76% 정도가 되고 독일도 한 74%가 되고요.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몇 프로냐면 55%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다른 데보다 소득의 불평등이 엄청나게 심한 거거든요.
아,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지금 최저임금에 대한 이슈가 나온 거고, 이게 사실 저는 조금 씁쓸한 게 저도 이번에 이제 대통령 그 선거를 2년 전에 했을 때 그때 후보 중에 거진 그러니까 네 분이 전부 다 1만 원 공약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급격한 인상은 어느 정도 국민의 이제 합의가 있었다는 거죠.
음,
근데 그게 이제 실제 실행이 되다 보니까 지금 또 그 부작용을 막 그 여론에서 지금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정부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지만 결국에는 맞으면은 그걸 좀 끌고 가야 되는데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론에서 인터넷에서 최저임금이 되게 높다고 하면은 또 되게 낮아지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1만 원 공약이 무산된 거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결국 근데 예전하고 다를 건 없어요. 똑같이 소득 불평등은 있는 상황이고 똑같이 최저임금 미달되는 분들도 많고 최저임금 낮은 수준도 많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씁쓸한 것 같고, 제가 이제 아까 전에 55% 정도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20년 전에는 괜찮았어요. 20년 전에 우리나라가 이제 1998년 정도 됐을 때는 그 격차가 한 77% 정도 됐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꽤 괜찮은 뭐 차이라고 OECD 국가 비교해서요. 근데 지금 55%가 된 거는 분명히 이제 이제 소득의 불공정한 이제 배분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있다. 그 최저임금은 저는 급격한 인상도 해야 된다.
네.
근데 이제 당연히 부작용이 있겠죠.
음.
그 부작용을 어떻게 이제 해소할 건지에 대해 논의를 해야지 최저임금을 올리지 말아야 된다라는 건 저는 절대 안 된다고 봅니다.
네.
네.
그러면 진원쌤은 이게 얼마나 올라야 된다고 좀 보시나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최저임금을 산정했을 때 연봉 기준으로 2천만 원이 간 넘어요. 근데 최소 저는 한 3천만 원까지 가고 싶은데 그럼 이제 부작용이 너무 크니 최소 2천만 원 중반대까지는 가야 된다라고 봅니다.
아, 그쵸. 음. 네.
네.
그러면 진화쌤은 이 적정선을 어떻게 보시나요?
음.
일단은 적정선이라고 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물가 상승률하고 어느 정도 연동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물가 상승률보다는 조금 높아야겠죠, 당연히. 그렇게 해서 좀 연동을 해서 올라가는 것이 맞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입장입니다.
네.
네.
그럼 진원쌤이 제시한 그 최저 연봉이 한 2,500만 원은 돼야 된다. 여기에 동의를 하시나요?
아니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조금 동의하기가 어려워요.
아,
올해 최저 연봉으로 봤을 때 2,100만 원 정도가 되거든요.
아, 예.
네네.
음.
400만 원이 인상이 된다라고 하면은 20%가 증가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20%의 증가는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그쵸.
수많은 한계 기업들이 문을 닫아야 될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 발생될 수도 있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급격한 인상에 대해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계속적으로 반대를 하는 입장이고요. 사실 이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반드시 따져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생산성, 그리고 두 번째는 내부적 형평성이 계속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음.
제가 올 초에 컨설팅했던 설렁탕집이 하나 있는데요.
네.
그 설렁탕집, 이제 설렁탕집이라고 하니까 좀 작을 것 같은데 여기 기업형이에요.
음.
굉장히 큰 20년 전통의 설렁탕집인데 여기 사장님 오셔갖고 제가 이제 최저임금을 좀 도출을 먼저 하거든요.
어. 네. <laughs> 네네.
이제 최저임금을 도출을 해보니까 야간 근무자들의 최저임금이 328만 원이 나왔어요.
우와.
거기에다가 이제 사업주는 다른 부분들도 좀 고민을 해야겠죠. 328만 원, 최저임금으로 328만 원, 거기다가 연차수당, 퇴직금, 4대 보험 부담금, 그리고 이 직원을 유지하기 위한 뭐 명절 떡값이라든지 휴가비, 그리고 기타 이제 복리후생을 위한 식대라든지 이런 것들 추가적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면 금액이 상당하거든요.
네. 어. 네.
그래서 이 사업주가 말씀을 하시는 게 아무래도 야간 영업은 종료를 해야겠네요. 20년 동안 꾸준히 야간 영업을 해왔는데 야간 영업을 종료할 수밖에 없는 생산성이 안 되니까요.
네.
어느 날 그 설렁탕을 8,000원씩 하던 거를 12,000원 이렇게 올린다고 해서 사람들이 인정해 줄 수는 없잖아요.
음.
최저임금 올랐으니까 그렇게 오른 거 인정해 줄게요.
그쵸.
<laughs> 저희도 비싼 돈 두고 밥을 먹을게요.
음.
이러지는 않으니까요.
안 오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생산성도 문제고요.
음.
내부적 형평성, 그러니까 기존에 최저임금이 낮았다 보니까 꾸준히 한 5년, 6년 근무하시면서 120만 원 받다 200만 원 이제 받는 분들 계시거든요. 근데 신입사원이 이제 180만 원 받아요.
아.
이분들의 생각은 차라리 여기에서 내가 일 잘하니까 더 열심히 할 게 아니라 다른 데 가서 신입사원으로 책임과 권한을 내려놓고 편하게 일하고 싶다.
아하. 음.
이런 유인 효과들도 발생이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는 근데 이제 말씀하신 게 좀,
네, 그렇기 때문에
말 끊으시네요, 이제.
예, <laughs> 죄송해요.
<laughs> 네네.
그 두 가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중소기업이라든지 아마 프랜차이즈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소기업이나 중소기업 미만일 거예요. 이하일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곳들은 이제 분명 문제가 있긴 있죠. 근데 이제 좀 반박하고 싶은 포인트 중 하나는 아까 이제 그 신입사원에 대한 급여를 올리면 최저임금 인상이 돼서 이제 위에는 안 오른다.
네.
이런 부분은 상대적으로 판단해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대기업에 이제 저희가 최근에 보니까 대기업 중에 연봉 순위 높은 곳들이 지금 평균 근로자 연봉이 1억 3천원이에요. 그러니까 엄청 많아졌어요. 제가 한 3년 전만 하더라도 1억이 간 넘었는데 요즘에는 그러니까 대기업들은 훨씬 더 이제 부의 불평등이 심화되면서 1억 3천만 원이 그냥 임원이 아니더라도 받는 거예요.
네네.
과장되면 1억 받고 차장 부장 되면 1억 3천 뭐 그 이상을 받겠죠. 평균 연봉이니까 어떻게 보면 1억 5천 이상 받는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들을 당연히 최저임금만 올려주고 그 사람들은 안 올려줘야 된다고 봐요, 저는. 그래야지 이제 부의 불평등이 이루어지는 이게 좀 해소가 되는데, 물론 이제 아까 말씀하신 그 한 10년 근무했는데 200만 원밖에 안 되는 경우, 이런 경우는 같이 올라가야겠죠, 같이.
아, 네네.
그래서 그거는 지금 최저임금만 하면 안 되고 최저임금이 인상됨에 따라서 이제 어느 정도 이하의 이제 연봉을 받는 분들은 같이 점진적으로 인상할 수 있는 제도를 마련해야 돼요. 근데 그런 이제 최저임금 제도가 지금 없거든요.
네.
지금 최저임금 제도는 그냥 맨 밑단만 정하는 거예요.
네네.
근데 그게 올해에 개선을 해야 되는데, 제가 오늘 지금 이제 신문을 보니까 이제 최저임금위원회라고 있어요.
음.
거기서 이제 산정을 하는데 최저임금위원회가 올해에 그런 이제 제도들을 다 바꿔서, 왜냐면 작년에 올리고 되게 부작용이 심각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제도를 바꾸고 운영 방법을 바꾼다고 했는데 그게 또 시간 끌다가 못 바꿨어요. 그러니까 올해도 똑같이 거진 뭐 식물 최저임금위원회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되게 중요한 사항이고 우리의 삶이 정말 그 왔다 갔다 하는 건데, 그 지금 정부에서 또 파행이 되고 뭐 해서 지금 전혀 진전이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올해도 또 작년이랑 비슷하게 전혀 근거 없이 또 오르거나 뭐 정체되거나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음.
그런 것들이 좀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진화쌤, 그러면 아까도 언급을 해주셨지만 이게 최저임금을 다 맞춰주다 보면은 직원들을 어쨌든 내보내야 하는 입장이고
음.
네.
그러면은 신입을 뽑기에도 좀 부담이 되지 않을까요? 기업 입장에서도.
그렇죠. 신입들을 뽑기에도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저희가 이제 아까도 진원 쌤이 말씀하셨지만 저희가 대선 치를 때 이미 모든 후보들이 1만 원에 대한 공약을 이미 예고를 해놨었거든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기업들은 앞으로 최저임금이 계속 오를 것이다라는 것을 사실 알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자문하는 입장에서도 요거 올해만 어떻게 <laughs> 넘기면 내년도에 최저임금 좀 적게 오를 수도 있으니까 일단 올해는 이렇게 넘어가시죠. 이런 그런 유인 효과가 작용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소기업들은 사실 상당히 어려움에 많이 직면해 있어요. 다른 것보다도 내부적 형평성이 사실 제일 문제예요.
그쵸.
기존 직원들한테 올려줄 것을 신입사원한테 몰아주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기존 직원들이 계속 희생을 강요를 당하거든요.
아.
말씀하신 것처럼 대기업들은 이미 많이 받으니까 괜찮아요. 적게 받으시는 분들 조금 일 더 오래 했으니까 좀 더 받으시는 거 괜찮잖아요. 근데 그분들한테 못 돌아간다는 게 저는 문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네.
네.
그러면 이런 문제들에 있어서 필요한 제도는 어떤 거라고 보시나요?
일단은 제도를 뭐 제가 만드는 사람은 아니니까 뭐 핀셋처럼 딱 집어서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좀 이원화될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기본적으로 청년들은 생산성을 올리는 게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국비 지원 교육과정 같은 거를 확대를 해서 청년들은 생산성을 높여주는 방안으로 접근을 해주고, 이제 생산성을 올릴 수 없는 분들이 계시단 말이에요. 장애인이나 이제 노년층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공적 부조를 조금 더 확대하는 방안으로 접근하는 게 좀 더 좋은 방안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 혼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혼자 생각을 하고 계시네요.
<laughs> 다른 분들도 동의해 주시면 좋지만 일단은 혼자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네. 네, 또 많이 동의해 주시고요.
네.
<laughs>
그럼 진원 쌤도 여기에 대한 입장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어쨌든 중소기업이 신입을 뽑는 거에 부담을 느끼게 된다면 이게 어쨌든 취준생들 입장에서도 좋진 않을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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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는 이게 이 방송이 이제 파급력이 꽤 크고 저도 이제 인사 담당자들 모임하면은 이 방송을 보고서 또 정책을 만들기도 한다 이런 이제 얘기가 있었어요.
네네.
그래서 저는 꼭 하나 짚고 싶은 거 하나는요. 일단 지금 어제 뉴스인데 잠깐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대기업은 지금 그 사내 유보금이 950조 원이래요. 30대 대기업이 사내 유보금 950조. 이게 작년 대비 지금 8.8% 그러니까 66조 원이 오른 거거든요. 근데 이제 물가 대비 GDP 대비해서 국내 총생산은 지금 2.7%밖에 안 올랐는데 사내 유보금은 대기업이 훨씬 많이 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봤을 때 저는 사실은 대기업과 그다음에 중소기업 이런 이제 규모별 차등 적용을 좀 해야 된다고 봐요, 이번에. 근데 이번에 또 아까 전에 최저임금위원회가 지금 전혀 생각이 없으니 안 될 것 같긴 한데요. 저는 대기업은 최저임금 한 2만 원, 2만 원 공약하는 사람이 저는 나중에 뽑겠다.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laughs> 다만 이제 중소기업은 차등을 해서 이게 말씀하신 이게 지금 단박에 뭐 이게 최저임금을 다 올려야 된다라는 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네네.
하지만 중소기업은 어려운 부분이 분명히 있으니 올리긴 올리되 다만 정부에서 중소기업에 투입할 수 있는 공적 자금을 좀 높여야 된다.
수준에 맞게.
그런 걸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진원쌤도 최후의 발언 한 말씀 짧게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대기업하고 중소기업하고 우리는 좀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 대기업은 사실 최저임금에 문제가 없지만 중소기업들이 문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소기업들이 조금 더 핵심 역량을 키워갈 수 있는 그런 제도들이 많이 마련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